기초연금 수급 자격. 안녕하세요. 시니어 복지 정보를 전해드리는 시니어 최고입니다. 오늘은 많은 어르신들이 궁금해하시는 기초연금 수급 자격에 대해 자세하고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. 혹시 주변에서 나도 기초연금 받을 수 있을까? 이런 고민하고 계시나요? 지금부터 하나하나 차근차근 설명드리니 끝까지 들어주세요. 기초연금이란? 먼저 기초연금이란 어르신들의 안정적인 노후 생활을 지원하기 위해 국가에서 매달 일정 금액을 지급하는 제도입니다. 2025년 기준으로 기초연금은 최대 월 40만 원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. 다만 모든 65세 이상 어르신이 무조건 받을 수 있는 건 아니고요. 수급 자격을 충족해야 합니다. 수급 연령. 먼저 나이 조건부터 말씀드릴게요. 기초연금은 원칙적으로 만 65세 이상이 되어야 신청이 가능합니다. 여기서 만이라는 것은 생일이 지나야 한다는 뜻입니다. 예를 들어 1960년 7월생인 분은 2025년 7월이 지나야 만 65세가 되는 겁니다. 따라서 태어난 달과 날짜를 잘 확인하셔야 합니다. 소득인정액 기준. 다음으로 중요한 것이 소득인정액 기준입니다. 기초연금은 무조건 나이가 됐다고 주는 게 아니라 소득이나 재산이 일정 기준 이하여야 받을 수 있습니다. 여기서 소득인정액이란 월 소득뿐 아니라 집이나 땅, 금융자산 같은 재산도 소득으로 환산해서 더한 금액을 말합니다. 2025년 기준 단독 가구의 소득인정액 기준은 월 228만 원 이하입니다. 부부 가구는 월 365만 6천 원 이하여야 합니다. 이 금액을 넘으면 기초연금을 전부 못 받거나 감액되어 지급됩니다. 재산 기준과 소득 환산. 그럼 재산은 어떻게 계산할까요? 예를 들어 집이 있으면 그 집의 재산가액 일부를 소득으로 환산해서 계산합니다. 금융자산도 일정액을 넘으면 역시 소득으로 잡히는데요. 하지만 일정 금액까지는 비과세 재산으로 인정받을 수 있고 또 재산의 종류에 따라 환산율이 다릅니다. 예금, 적금, 주식 등은 일정 금액 이상이면 소득으로 환산되기 때문에 신청 전에 미리 상담받는 게 좋습니다. 신청 방법. 그렇다면 신청은 어떻게 할까요? 주소지 주민센터 혹은 국민연금공단 지사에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. 온라인으로도 가능하긴 한데 처음 하시는 분들은 직접 방문해서 상담받는 게 더 안전합니다. 준비물로는 신분증, 통장사본, 가족관계증명서 등이 필요하고 본인이 직접 가지 못하면 가족이 대리 신청도 가능합니다. 상담 시에는 소득이나 재산 관련 서류를 가져가시면 좀 더 정확한 상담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주의사항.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점. 혹시 기초연금을 받으면 다른 복지 혜택이 줄어드는 건 아닌지 걱정하시는 분들도 많으신데요. 기초연금을 받으면 기초생활수급자에게 지급되던 생계급여, 주거급여 일부가 줄어들 수 있습니다. 특히 생계급여 수급자 분들은 기초연금 수급 시 소득으로 산정되어 생계급여가 삭감될 수 있으니 신청 전 반드시 담당자와 상담하시길 권해드립니다. 마무리 정리해 볼게요. 만 65세 이상이 되어야 한다. 소득인 정액이 일정 기준 이하여야 한다. 재산도 소득으로 환산되므로 주의한다. 주소지 주민센터나 국민연금공단에 신청한다. 다른 복지 혜택과의 관계도 꼭 확인한다. 기초연금은 어르신들의 삶에 큰 도움이 되는 제도이지만 자격이 꽤 복잡하니 주민센터나 국민연금공단에 반드시 상담받으시길 추천드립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다음에도 유익한 시니어 복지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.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